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사랑을 담아 이렇게 아침 인사를 드립니다. 한 이틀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정말 저희들 마음도 굉장히 상쾌해지고 또 새로운 소망을 갖게 된 날이었는데요. 우리 믿는 이들에게 있어 가장 큰 소망은 무엇일까요? 바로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님이 함께 하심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가장 큰 평안, 그건 세상에 줄 수 없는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약속하셨고, 그 평안이 있기에 오늘 우리는 또 숨을 쉬고 또 기쁨으로 또 하루를 시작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기대와 기쁨을 가지고 시작하는 이 하루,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라고 하시는 그 음성 붙들고 또 나가시면서 오늘 하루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 골라봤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우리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여호와.
시편 143편. 주님, 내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애원하는 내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주님의 진실하심과 주님의 의로우심으로 나에게 대답해 주십시오. 살아있는 어느 누구도 주님 앞에서는 의롭지 못하니 주님의 종을 심판하지 말아 주십시오. 원수들이 내 목숨을 노리고 뒤쫓아와서 내 생명을 땅에 짓이겨서 죽은 지 오래된 사람처럼 흑암 속에서 묻혀 살게 하였습니다. 내 기력은 약해지고 놀란 심장은 박동조차 멎어버렸습니다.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님의 그 모든 행적을 돌이켜보며 주님께서 손수 이루신 일들을 깊이 깊이 생각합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보며 내 두 손을 펴들고 기도합니다. 메마른 땅처럼 목마른 내 영혼이 주님을 그리워합니다. 주님, 나에게 속히 대답해 주십시오. 숨이 끊어질 지경입니다. 주님의 얼굴을 나에게 숨기지 말아 주십시오. 내가 무덤으로 내려가는 자들처럼 될까 두렵습니다. 내가 주님을 의지하니 아침마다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의 말씀을 듣게 해 주십시오. 내 영혼이 주님께 의지하니 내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십시오. 주님, 내가 주님께로 몸을 피하니 내 원수들에게서 건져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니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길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의 선하신 영으로 나를 이끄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님의 의로우심으로 내가 받는 모든 고난에서 내 영혼을 건져 주십시오. 주님은 한결같이 나를 사랑하시니 내 원수들을 없애 주십시오. 나를 억압하는 자들을 멸하여 주십시오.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아멘.
살다 보면 우리는 참 어려운 위기를 많이 접하게 됩니다. 이런 위기를 접할 때마다 생각하게 되는 건 인간의 유한적인 능력이라는 것이죠. 무언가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정작 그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나의 능력의 한계를 느끼고 또 그 일로 인해 그 장애를 넘지 못해 쓰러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특별히 옛 사자성어에는 사면초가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사면이 초가집이라는 말이 아니고요. 옛날 중국 그 초나라와 한나라가 전쟁을 벌일 때 초나라 항우가 지휘하던 그 군대가 한나라 유방의 군사에 의해서 이렇게 둘러싸임을 당했습니다.
이때 한나라 유방이 사용한 계략이 무엇이었냐면 한나라 군사들에게 초나라 노래를 부르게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초나라 노래를 부르면 안 그래도 전쟁에 지쳐 있고 막 수세에 몰려 있던 초나라 군사들이 마음이 굉장히 나약해져서 고향으로 가고 싶은 생각이 들 수 있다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수를 사용하려고 한나라 군사들에게 초나라 노래를 부르게 했습니다. 근데 정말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초나라의 그 기세가 꺾이고 심신이 힘들었던 이 군사들이 이 한나라 군사들이 부르는 자신의 나라 노래를 듣고 고향에 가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탈영병들도 생기고 굉장히 이제 막 어수선해진 거죠. 근데 탈영병들을 한나라 군사들이 잡지도 않고 그냥 놔줬거든요. 그랬더니 탈영병들 수가 더 늘어난 거예요. 결국은 그 심리전에 의해서 다음날 한나라가 초나라를 점령하게 되는, 그 전쟁에서 이기게 되는 그런 사건이 있게 됩니다. 이것을 가지고 사면초가, 네 개의 면, 네 개의 그 방향에서 초나라, 초, 가, 노래가, 그래서 초나라 노래를 부른다라고 해서 사면초가라고 합니다. 이 사면초가가 이제 지금 해석되어서 나오는 건 어려운 상황에서 아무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하는 상태, 그래서 외롭고 곤란한 지경, 그것을 나타낼 때 이 사면초가라고 하거든요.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 함께 읽었지만 다윗이 이 시를 지을 때에 사울을 피해서 굴 속에서 피신하여 지내는 그 기간 동안 하나님께 드린 기도문을 적고 있습니다. 그가 정말 이 시편에서 말하듯이 어느 누구에게도 가서 도움을 구할 수가 없고 어느 곳에 피할 길도 없고 숨을 곳도 없는 정말 사면 초가의 지경에 있었던 거죠. 그때 다윗이 선택한 것은 오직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 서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면초가라고 하는 이야기를 오늘 시편 말씀과 좀 연결해서 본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 것, 그 일이 닥쳤을 때 그 일 자체가 전혀 해결되지 못하는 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 그 일은 해결될 수 있는 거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나의 능력으로서는 그 일이 해결이 안 되겠지만 내 능력보다 더 많은 능력을 가진 자는 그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어려운 일이 내게 닥쳤을 때 이것이 어렵다라고 판단하는 게 우리 마음에서 결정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면초가의 이야기에서도 나오지만은 이게 심리전이었잖아요. 초나라 군사들의 그 심리를 약하게 만들어 가지고 전쟁 그렇게 크게 벌이지도 않고 승리를 얻게 되는 것, 어려움을 어려움으로 인식하는 그 자체가 야, 나는 이 어려움 앞에서 이제 쓰러지고 말 거야. 나는 끝났어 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다 마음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하시는 약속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정말 믿음을 갖고 하나님께 나간다고 하면 두 가지만큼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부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어떠한 어려운 문제도 다 해결할 수 있으신 분입니다. 어떠한 질병도 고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전지전능하다는 그 말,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은 유한하신 게 아니잖아요. 무한하신 능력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드냐면 든든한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가 어려워요. 정말 나로서는 풀기가 힘들어요. 근데 그 순간에 하나님이면 된다. 하나님이면 이거 해결하실 수 있다. 하나님이면 이거 고치실 수 있다. 하나님이시라면 이거 만지시면 이 모든 것들 다 풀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 가잖아요. 그 순간 내 마음에 세상에서 얻지 못하는 든든함이 생긴다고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이 선하신 거예요. 우리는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아, 왜 내게 이렇게 어려움을 주십니까? 더군다나 설상가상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이 사면초가와 연결해서 본다면 이 어려운 일들이 정말 하나 둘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엎친 데 겹친 격으로 막 쌓여서 올 때도 있지 않습니까?
그때마다 도대체 나를 보고 뭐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렇게 말씀할 수 있는, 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어떤 그 일하심을 볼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 또 하나님께서 해 놓으신 일들을 보면, 아, 그 일 정말 내가 겪었어야만 되는구나. 그리고 그 일 후에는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의 선하심이 남아있고 그것을 나를 위해 예비해 놓으셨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약속하시면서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들도 이제 약속을 할 때 약속 지키지 못할 때 있잖아요. 그런 소리 듣지 않습니까? 지키지 못할 약속 왜 하냐고. 아니, 누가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겠습니까? 처음부터 그런 사람은 사기꾼이고요. 지킬 것 같아서 지킬 수 있다 생각을 해서 약속을 하잖아요. 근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 인간의 유한한 능력은 그 약속조차도 지키지 못할 상황을 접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 믿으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다윗이 말하는 게 무엇입니까? 사람에게 도움을 청할 데도 없고 피할 곳도 없지만 그 모든 것을 다 차치할 수 있는, 정말 그 모든 생각들을 이 염려와 두려움의 그 모든 자리에서 평안과 소망의 자리로 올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아무도 도울 수 없는 외롭고 곤란한 그 지경에 예수님은 함께 겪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떤 분들은 또 사면초가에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면초가가 내 마음에 큰 그 중심을 잡지 않는 것, 큰 무게로 다가오지 않는 건 바로 다윗이 붙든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님은 나의 산성, 나의 요새이시다. 이 고백과 함께 오늘도 기대와 소망으로 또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삶의 과정이 우리의 마음처럼 우리의 뜻처럼 그렇게 편하게 진행되지 않음을 봅니다. 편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정말 사면초가와 같이 어디 도움받을 사람도 없고 사람이 어떻게 해줄 수 없는, 그리고 피할 데도 숨을 데도 없는 그런 지경에 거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 그것 때문에 생기는 염려가 마음속에서 일어남을 발견하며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오늘 다시금 깊이 묵상하며 우리의 마음을 또 다잡기 원합니다. 마음에서 모든 것이 진행되고 결정되어지는 세상의 그 위기와 어려움 앞에서의 쓰러짐, 무너짐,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기에 임마누엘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 이기게 하시고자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 믿음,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절대 사랑을 정말 붙잡고 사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지금의 나의 상황이 정말 누가 보더라도 사면초가의 상황일지라도 그 상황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선하심을 통해 내 삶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때까지 좋은 에벤에셀의 하나님의 은혜가 여호와 이레로 펼쳐지는 것을 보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